오늘은 진리아로 찾아왔습니다.
진리야.
진리아. 좀 뭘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어요. 여러분이랑 재밌게 브이라이브를 해보고 싶어서.
또 저희 하면 준비성이 아주 철저한, 팀에서 가장 준비성이 철저하고 계획이 아주 철저한 그런 두 명이잖아요.
아, 그럼
<laughs>
우리 자기 자신한테 반어법 쓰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저희가 이렇게 과일, 동물 이렇게 약간 제시어들을 준비를 했어요. 제시어를 보고 제가 리아 언니 등에다가 대고 그림을 그려요. 그럼 리아 언니가 그걸 똑같이 따라 그리고 그걸 보고 여러분이 맞춰보시면 되는 그런 놀이입니다.
이게
이건 좀 쉬워.
천천히 해줘.
알겠어. 자,
바로 이렇게 복붙해서 그리는 거예요.
<laughs> 다시 해줄게.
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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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획수는 알겠는데.
<laughs> 푸른색. 자, 어, 끝.
왜 이렇게 좋아해?
보여줘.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아, 여러분 이런 게임이구나.
왜 이렇게 좋아해요?
재밌네.
난 바나나 생각했거든, 맨 처음에.
이렇게 그렸어.
난, 어? 어, 그러네. 왜 이렇게 다르지? 아, 비슷하네. <laughs> 비슷하죠?
어, 되게 비슷하다.
원래 예술은 창의성이어서.
그러니까 나 무슨 현대 그런 미술 그런 바이브였어. 자,
해봐. 아, 밑장도 다 보여주면 안 되지? 아, 나 몰라 종이 없이 그릴 뻔. <laughs>
그렇게 지그재그로 생겼다고?
응.
<laughs> 잠깐만. 그렇게 지그재그로 생겼다고?
어, 이렇게.
사자?
사자를 뭐, 나 그런 걸 그린 적이 없는데 너 그리고 싶은 거 그리고 있었지?
뭐야?
낙타.
오. <laughs> 어, 잘 그렸는데.
약간 공룡 같은 낙타.
어.
낙타가 머리카락, 머리털이 있었나?
있었던 것 같아.
아, 눈썹.
듬성듬성. 전 그냥 혼자서 사자를 그렸어요.
어, 제가 봤을 때 그냥 그리고 싶은 거 그렸어요.